다정씨 딸 내가 찾을게요. 당신은 조카가 사랑하는 여자를 뺏은 거야. 간장소스 비법 주시면 세란이 제가 보호하겠습니다. 세번째결혼 칠십팔 회가 방송되었습니다. 강세란이 영아 약취, 정다정 납치와 감금, 살인미수죄로 경찰에 긴급 체포되었는데요. 다정이의 눈물과 고통은 끝이 나질 않고 있습니다. 칠십구 회 예고에서 다정이가 구치소에 갇혀있는 강세란에게 평생 감옥에서 썩게 될 거라고 했는데요. 다정이의 죽은 딸 송이가 강세란의 딸이라는 유전자 검사 결과서를 본 왕재국은 다정이에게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냐며 인맥을 총 동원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강세란을 벌주는 걸 도와주겠다는 왕 회장에게 다정이가 복수는 제가 하겠다고 지켜봐달라고 했는데요. 세번째결혼 최종 악의 보스인 왕재국의 속셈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보배정 윤보배 여사의 간장소스 비법을 넘겨받아 경쟁사를 따돌리고 시장 우위를 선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왕 회장은 다정이가 강세란의 어마무시한 악귀 같은 죄를 모두가 있는 데서 다 까발리기 전에 세란을 서재로 불러 밀봉한 편지를 윤 여사에게 전하라고 주었습니다. 윤 여사의 간장소스 비법과 강세란이 지은 악마의 죄를 맞바꾸자는 밀약입니다. 칠십구 회 예고에서 경찰에서 조사를 받는 강세란이 아버님과 할머니가 무슨 수를 찾고 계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는데요. 악귀들은 서로 통하는 모양입니다. 왕재국이 노엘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다정이에게 반했고 다정이에게 날개를 달아주겠다고 한 마음은 반은 맞고 반은 아닌 동전의 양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왕재국은 이십칠 년 전에 노엘에게도 다정이에게 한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강세란이 최종 빌런 왕재국의 마음을 읽고 있었네요. 윤보배 여사와 다정이는 강세란과 왕재국에게 이용당할지도 모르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강세란에게 딸까지 바꿔치기 당한 걸 알게 된 다정이의 고통을 자신의 일처럼 아파하는 사람은 요한입니다. 왕재국이 갖고 싶은 기업을 인수한 방법은 한결같이 똑같은데요. 강만석이 죽기 전에 드림식품 빌딩 앞에 강세란을 데리고 가서 아빠 이제 드림식품에서 일할 거라고 했습니다. 왕재국이 신덕수의 아름다운 아내 민혜희를 뺏으려고 하는 강만석의 욕심을 이용했을지도 모릅니다. 강만석에게 거짓말로 좋은 조건을 제시해 신덕수 몰래 고은재분의 기밀을 조금씩 빼내면서 고은재분을 부도 위기로 내몰았을 것 같은데요. 왕재국이 정다정의 강세란에 대한 복수를 보배정의 간장 비법을 뺏는데 이용하네요. 다정이가 곧 왕재국 회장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왕재국은 다정이의 복수를 위해 회사의 손해를 감수하는 것처럼 다정이가 느끼게 하고 있는데요. 이미 보배정과의 협약으로 오른 드림식품 주가의 차익 실현을 김 실장에게 비밀리에 지시해 놓은 상태입니다. 선공개된 예고에서 왕재국이 보배정에 협상하러 갔네요. 윤 여사는 세란이 구해달라고 방에 드러누워 발 구르고 난리치는 천혜자에게 시달리고 있었고요. 왕 회장은 장 비법 주시면 세란이 어떻게든 보호하겠다고 세란이 이미 드림식품 사람이라는 윤 여사의 말을 비웃네요. 윤 여사가 가짜 손녀 강세란의 천인공노할 범죄를 덮어주기 위해 간장 비법을 내놓으면 안 되는데요. 신덕수가 강세란에게 죽임을 당했던 이 년 전에 보배정의 장맛이 안 좋아졌다가 진짜 손녀 다정이가 복수를 위해 미국에서 돌아와 강세란이 구속되고 다시 장맛이 돌아온 게 복선이라면 윤 여사가 간장 비법을 지키는 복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이가 윤 여사의 마음을 알고 보배정의 간장 비법을 지킬 묘수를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강세란은 모든 죄가 다 밝혀졌는데도 표정도 하는 말도 다 악귀 같습니다. 천혜자에게 다정이가 자신의 죄를 다 까발렸다며 속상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뭐가 속상한 걸까요? 다정이가 모든 증거를 경찰에 제출했다고 하는데도 분노한 지훈에게 다정이 말 다 거짓말이라고 믿지 말라고 하는 강세란은 언제 봐도 이해 불가 악귀입니다. 송이가 강세란 딸이고 자신이 낳은 아이는 베이비박스에 버려져 열병으로 죽었다는 사실에 온몸의 기운이 다 빠져나가고 진이 빠진 다정이가 거실 바닥에 주저앉고 요한이가 쓰러진 그녀를 부축하는데요. 강세란은 악한 기가 더 세져서 악을 쓰며 사실이 아니라고 지훈에게 매달려요. 왕재국이 나와서 유전자 검사 결과서를 봤다며 요한에게 다정이한테서 손을 떼라고 합니다. 노엘도 강세란이 다정이의 아이를 자신이 낳은 아이와 바꿔치기 했다는 말에 경악하는데요. 노엘 기억부터 좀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딸 고은이가 눈앞에서 엉엉 우는데도 쳐다만 보고 있네요. 강세란이 구속되자 천혜자가 다정이의 머리채를 잡고 흔드는데요. 천혜자는 공범인데 왜 안 잡혀가나요? 다정이가 천혜자에게 내 딸 어딨냐고 울부짖는데요. 천혜자가 강세란 형량에 영향 줄까봐 일부러 횡설수설합니다. 천혜자 손톱이 다정이 손을 할퀴고 피가 나는데요. 요한이가 찰거머리 같은 천혜자를 다정이에게서 떼어냅니다. 오직 요한이가 다정이의 아픈 마음을 이해하는데요. 요한이가 다정씨 딸을 찾겠다고 했습니다. 다정이가 딸 안나와 엄마 미네이를 찾고 할머니 윤보배 여사를 만나는 날을 기다리며 세 번째 결혼을 봅니다. 감사합니다.